누군가의 보물창고를 엿보고 싶은 마음. 이근화 시인의 아주 작은 사람들이 말을 할 때를 읽노라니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그냥 다 찾아보고 싶다. 단지 취향 문제가 아니다. 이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 이 사람이 사랑하는 것들, 이 사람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궁금해서다. 이근화 시인이 아이들에 대해 말할 때, 사랑하는 그림이나 사진, 음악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녀의 마음속으로 살짝 들어가 그 방대한 사랑의 기억들 속으로 여행하고 싶어졌다. 이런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넓어지고 깊어지고 향기로워진다. 이 책은 시인의 일상과 독서 목록, 사랑하는 영화들, 사진들, 음악들이 보물창고다. 시인의 글쓰기에서 불쑥불쑥 등장하는 아이들의 이야기는 마치 늘 존재하지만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공기처럼 일상 곳곳에 스며 있다. 뜻밖의 질문과 갑작스러운 성장으로 어른들을 당황스럽게 하는 아이들. 매일 봐도 매일 다른 이 놀라운 아이들을 키우느라 늘 바쁜 상황 속에서도 잠깐의 고요를 찾아 헤매며 글을 쓰는 시인의 절박한 마음이 가슴을 울린다. 이 책이 시인이 사랑하는 것들 리스트를 읽다 보면 피아니스트 아르헤리치의 삶이 유독 도드라진다. 각각 아버지가 다른 세 딸의 어머니로 살고 있는 아르헤리치의 파란만장한 삶이 또 다른 목소리로 말을 걸어왔다. 아르헤리치는 딸들과 정말 친구처럼 지내고 있었다. 오히려 딸들이 엄마를 돌봐주는 느낌도 들었다. 아르헤리치는 딸에게 이렇게 말한다. 학교처럼 재미없는 곳에는 왜 가니? 공부하라는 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는 엄마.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의미사항을 전혀 부과하지 않는 엄마가 이 세상에 정말 실재하고 있었다. 해외 공연 때문에 집을 나가 있는 날이 더 많았던 엄마. 너무 천재적이어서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엄마. 그러나 절대로 잘난 척 따위는 하지 않는 엄마. 아이들을 절대 혼내지 않는 엄마. 가끔은 아주 어린아이처럼 보살핌과 달램이 필요한 엄마.
예술가의 삶과 엄마의 삶을 굳이 분리시키지 않는 아르헤리치의 삶은 너무도 자연스럽고 아름다워서 굳이 누군가의 조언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았다. 딸들은 따스한 보살핌과 엄격한 훈육이 없이 자랐지만 분명 외롭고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늘져 보이거나 무언가가 부족해 보이지 않았다. 엄마의 열정과 재능, 삶에 대한 사랑을 고스란히 물려받은 딸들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듯이 슬픔과 우울마저도 우리 마음의 역사에서는 당연한 과정임을 받아들이는 모습이었다. 책을 다 읽고 나면 이근화 시인과 아르헤리치의 모습이 아주 근사하게 오버랩되면서 예술가의 삶과 인간의 삶을 마침내 일치시킨 두 전사의 모습을 가슴속에 담아두게 된다.